본문 3입니다. 시작해보지요. How can I start a conversation? 대화를 내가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When I meet Kiwis, 뉴질랜드인들을 만났을 때요. Kiwis are mainly friendly people. 뉴질랜드인들은 대체로 친절한 사람들입니다. Who 여기부터 이렇게 좀 묶이는 거야. Who are happy to, be happy to 원형 하면은 기꺼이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대화를 나눠주는, 만일 you say hello, 인사를 건네면은 기꺼이 대화를 나눠주는 그러한 친절한 사람들입니다. 대개는 주로. We also have very relaxed social rules. 우리는 매우 relaxed, 느긋한 사회적 규범들, 규칙들을 가지고 있어요. So, 그래서, 자, 이 so가 지금 접속사잖아. 그럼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누가 주어냐면은 being, 얘가 지금 동명사 주어야. 그래서 주어가 여기까지야. Being too formal, 너무 격식을 갖추는 것은, 그래서 동사가 is가 나온 거지. Is not a good idea. 좋은 생각은 아닙니다. 너무 격식 차릴 필요 없다. Even if, 비록 뭐일지라도, 접속사 is요. Even if, 비록 뭐일지라도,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그 사람이 is much older than you. Older 비교급이죠? 비교급 앞에 much, 이것도 강조야. 아까 앞에선 far가 나왔는데 much도 비교급 강조할 수 있어. 훨씬 더 나이가 너보다 들었을지라도 you can use their first name. 이름을 부를 수 있대. 야, 우리 생각에서 좀 웃기지. <laughs> 어른들 이름 부르는 거. However, 하지만 like는 전치사야. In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들처럼, 다른 나라들에서와 마찬가지로 people, 사람들은 don't talk to strangers. 낯선 사람들에게 말을 걸지는 않는데. 자, as as 구문이죠? 뒤에 것만큼 뭐뭐. As often in big cities. 대도시에서는 자주 말을 걸지는 않는데 as 뭐만큼이나 in smaller towns or the country. 작은 도시나 시골에서만큼 자주 대도시에서는 말을 걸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대도시에서는 낯선 사람들에게 말을 잘 안 건다는 얘기야. 뭐에 비교해 봤을 때? 작은 도시나 시골, 거기가 오히려 더 말을 더 잘 걸어준다는 얘기지. 낯선 사람들한테. 요 as as 구문 명심하시고요. Is there anything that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지요? that절 묶어야지. That절 여기서부터 끝까지야, 끝까지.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That I need to be careful about까지야. 요 about까지.
내가 주의할 필요가 있는 when, 뭐 했을 때. 자, when이 지금 접속사이잖아. 그러면은 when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 동사 안 보이고 뭐만 보여? Ing하고 뒤에 목적어만 보이지? 이거는 능동의 분사구문이 되겠다. 알겠지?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안 보이는 건 능동의 ing 또는 수동의 pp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야. 자, 뭐 했을 때? When having conversation. 대화를 나눌 때 내가 주의할 필요가 있는 또 다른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 구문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당연히. 그 다음에 여기 about 써야 돼. 왜냐하면 관계대명사 뒤는 불완전해야 되거든. 지금 목적어 빠져있지 않냐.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about까지 써셔야 됩니다. 자, Kiwis, 뉴질랜드인들은 like their personal space, 개인적인 공간을 좋아합니다. So 그래서 don't stand too close, 너무 가까이 서거나 또는 봐봐. 이게 지금 부정명령문이잖아. 뭐 하지 말아라. Don't 원형, or 원형이 이렇게 이어져야 돼. Don't stand, 너무 가까이 서지도 말고 don't touch, 만지지도 말아라. The other person, 상대방을. 왜 the other person이냐면 the other는 항상 마지막 하나거든. 그럼 대화 둘이 나누면 나 아니면 너잖아. 그럼 마지막 하나 너잖아. The other person을 써야 돼. 상대방이야, 상대방. 상대방을 만지지 마라. During, 뭐 동안에. 대화를 나누는 동안에. 자, subject. 일단 얘가 주어야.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hat이 생략이 돼 있어. Subject that you should avoid. 이렇게 지금 묶이는 거야. 네가 피해야만 하는 대화들은 include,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목적어 and 목적어. 종교와 주제들을. To do with는 뭐뭐와 관련된, 뭐뭐와 관련 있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겠지? To do with personal wealth. 개인적인 재산. 자기 개인 재산과 관련된 주제들. 이거를 포함하고 있다니까. 이런 거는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people think that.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접속사 that이겠지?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생각합니다. That religion is something. 종교라는 것은 something이라고 that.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겠지? 묶어야지. That is very personal and private. 꾸며주는 거예요. 매우 개인적이면서도 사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한 never show off. 명령문이지? 결코 뽐내거나 mention, 언급하지 말아라. 명령문입니다. 병렬로 이어지는.
뭐를? Your expensive possessions. 너의 값비싼 소유물을. Because. 왜냐하면은 접속사가 나와야지. 자, 왜냐하면은 modest 겸손이, 겸손이라 아주 중요한 단어야. 왜냐하면 겸손이 is a very important virtue. 매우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이다. 네덜란드인에게는. 자랑하지 말아라. 돈 많은 거. 겸손이 중요한 덕목이 됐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3도 마감.